야, 진짜 오랜만이에요.
헐. 안녕 베리베리야. 이번 활동 화이, 화이 탱탱구리야 짱. 지나가는 몬베베가 몬베베 분이 우리 화, 화이팅 해주셨어.
몬베베가? 아, 오. 몬스타엑스 선배님한테 그거 일러야겠다.
연아 너 진짜 잘생겼다는 거 알아둬라.
어? 이거 한번 해줘야겠다.
반쪽 같아.
해줘 이거. 이 그린 거야 근데?
잘 그리네.
대박, 너무 잘 그렸다.
나랑 비슷하신데 그림 실력이?
응. 가자.
자몽 주스. 이건 옥수수 마카롱. 나는 요거트 마카롱.
어, 요거트 마카롱. 오, 맛있어.
아, 옥수수를 먹을게. 야, 옥수수 마카롱 안에 옥수수 알이 있어.
진짜?
씹었는데 톡 하고 터졌어.
New style 설레는 느낌 새로운 feeling 활짝 웃어 smile say cheese. You make me wanna love, love, love. 내 마지막 기차 처음이 됐죠.
진짜 rare 카드 만들어줄게. 저는 이 친구 이거를 포카로 만들 건데 굉장히 rare템이에요. 진짜 딱.
아, 그만 뽑아 찬아.
갖고 싶, 이건 갖고 싶을 것 같아.
그만 뽑아.
일곱 명 다 뽑았어. 신의 손인가?
저도 그러면 하나 하겠습니다. 베러들이 좋아할 만한 거. 좀 뭔가 이쁘면서 느낌 있는 약간 그런 것들.
아, 진짜 기가 막힌.
아, 됐다. 짠. 이거 진짜 갖고 싶을 거야.
뭐야?
Unique 카드.
귀엽긴 하네요.
사인 누구 나왔어요?
사인 계현.
어, 딱 계현이 있네.
응.
완전 unique하다.
근데 제가 만든 겁니다. 이걸 숨겨놓고 갈게요. 베러들 찾아가요.
영, 아, 연호.
짜잔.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저도 귀여운 제 사진.
나 내 사진.
근데 사인은 계현이 형. 아주 unique한 거니까 숨겨보겠습니다.
절대 못 가져가게 여기다 붙여놔.
아, 저긴 내가 나도 안 닿네. 아, 우리 숨겨야 우리 베러들이. 가져가세요.
짠! 이쁘죠. 자, 이거 unique한 겁니다. 사인은 민찬이 형.
아, 난 좋은 거 했어.
인증번호를 어디서 어, 됐다.
인중에서? 인중에서.
형 인증 번호가 몇 번인데요?
나 인증번호 구백구십칠 번.
이거 들레니까 들레니까 이거
베러들한테 줄게요.
이거는 상상할 수 없지.
이거 이렇게 두 개 뽑았어요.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어, 귀엽다.
소화기에 숨기면 누가 훔쳐보나?
나 테이프 그러면 그럼 아마 아무도 못 찾고 내년쯤에
어 근데 소화기가 너무 무거워서 손상 갈 것 같아.
이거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걸 어디다 숨길지 너무 고민이야. 이거
아?
오히려 이렇게 이런 데를 이런 데를 못 찾을 수도 있어. 이런 데.
그죠?
친구가 뽑을 때 잘 되고 있어? 와 대박. 이게 뭐야 이런 식.
저기 잘못 뽑힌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이거 뽑을 거면 내 사진 하나 해주지. 내가 네 거 예쁜 거 뽑아줬는데.
그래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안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 그러면 낙하 지점을 예상을 해서 이렇게
연호가 숨겨둔다고 하고 다녀.
그림의 떡. 이 세상에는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이게 다 못 갖는 것도 있고 그러는 거지. 뻔히 보이지만 가져갈 수 없는 그림의 떡.
내게 없어.
우리 막내들 럭드에서 뽑은 거를 제가 사인해서 공공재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거를 풍선 안에 넣어서 풍선 한번 불어봐.
어, 그럴까?
말도 되는 소리고요. 여기.
짠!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이 자리에 앉으신 분이 가지게 될 거예요.
Just give me a smile.
제가 연습생 때 자주 들었던 노래예요. 에프케이제이 아티스트의 Leave My Home이라는 노래입니다. 지쳤을 때 음, 약간 그때 침대, 숙소 침대에 누워서 아무 생각 없이 들었는데 그 기타 루프에 빠져들면서 음, 뭔가 생각을 비우기, 비우기 좋았던 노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추천드립니다. 짠!
네, 인사드립니다. 렛츠 베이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후즈팬 카페 저희가 두 번째 찾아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일단 저번에 이어서 이렇게 두 번째 오니까 숨길 곳도 더 많이 보이고
네.
그렇죠.
네. 뭔가 우리 베러들한테 좋은 이벤트가 된 것 같아서 음, 기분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찾아가시면 이제 그 사진 풀지 않을 거니까 좀 나눔 해주시면 올려주시면 <laughs> 베러들 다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베러들. 알았죠?
다 같이 봐야죠.
네. 자, 그러면 저희 후즈팬 카페 많이 사랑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탭탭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
베리베리였습니다.